제가 여러분의 방패가 되겠어요. 기다리는 건 지긋지긋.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야, 힐러만 팀보 와 있는 건 뭐냐?
적의 공격까지 30초.
그지?
그렇네.
당신도 마찬가지네요, 메이.
둘밖에 없네.
그러니까 애들이 팀보를 안 해.
원래 힐러만 팀보 잘해.
응.
원래 그래.
봉사하는 마음? 그런 거지 뭐.
희생하는 마음.
그렇지.
그렇지.
5, 4, 3, 2, 1. 공격이
이것들이 들어와야 뭐 화이팅을 하든지 말든지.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3인큐도 들어와야 돼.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위도우가 정면에 있어.
아, 라인.
치료해드릴게요. 방어구 받으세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위도우 조심.
상대 위도우 없잖아.
위도우 없어? 아, 한조 있네, 한조 있네.
없어. 우리, 어, 한조, 한조, 한조.
야, 그걸 막으면 어떡해.
방어구 받으세요.
어, 라인, 라인, 라인. 어, 아헤이.
와, 이거 라인을 돌진을 해버렸어. 막을 수 있나 이거?
아, 뒤에 한조, 한조 있잖아.
제발. 아, 라인.
제가 도와드릴게요.
막았네.
절 믿으세요. 브리기테. 방어구 여기 있어요. 챙겨드리죠.
오른쪽에 불이. 아이, 얘 팀버가 없으네.
어, 어.
조금 더 강화해드릴게요.
아, 뒤에 한조.
방어구를 드릴게요.
이거 피해 없다.
위도.
방어구 받으세요.
나 힐 줬어.
응.
제가 지켜드릴게요.
전화 온다 너.
어, 씨, 나중에 받아.
남은 시간
계속 해주세요.
오른쪽 들어갔어.
응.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아, 살리고. 아, 아, 뭐야. 아, 아, 씨, 놀래라. 아,
왜? 아, 죽었어?
제가 지켜드릴게요.
안 돼!
마세요. 방어
아,
아, 제발 나 죽으면 안 되는데.
남은 시간
아, 궁 조금만 빨리 쓰지.
음, 안 될 것 같은데? 될라나?
아니, 될 것 같아. 날라가, 그냥. 날라가. 궁 쓰고 날라가.
날라가?
영웅은 죽지 않아요.
될 것 같나?
어.
대가를 치를 뿐.
제 메이 궁에 많이 죽었거든, 쟤도.
아, 오케이, 오케이.
남은 시간
쟤네 온다, 쟤네 온다. 호그 왼쪽 2층으로 올라온다.
공격받고 있어요.
아, 뭐야, 이 새끼.
가고 있어, 제발.
챙겨드리죠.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안 돼! 아, 브리기테 있는 거 몰랐네. 그렇지! 잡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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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어! 그렇지! 잡어! 아, 안 돼, 안 돼. 제발.
상대 브리기테 빡센데?
다 배우는 과정일 뿐이야.
이거 빨리 가면 될 수도 있어.
음,
막았다. 미쳤다.
뭐야.
이거 어그로 끌려가지고, 아이고, 어그로 끌려가지고.
쟤네가 안 들어왔어. 어, 쟤네가 안 나이스.
점수 0대 0.
얻어 걸렸네.
어, 한 칸도 못 먹었네. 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좋아, 좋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설마 우리가 한 칸은 먹겠지.
한 칸은 먹겠지. 설마.
공격 때 더 좋은데, 위도.
공격 때. 어, 우리 위도우 좀 잘하던데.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와, 목차 5.58이다. 미쳤다.
격한 운동 전에는 스트레칭 꼼꼼히 하는 것 잊지 마세요. 공격 시작까지 30초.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저기 죽는구나.
저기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제가 지켜
저건 근데 죽어도 킬 안 뜨지 않나? 아니, 그거 뭐지? 안 되잖아.
그래?
어, 아닌가? 해본 적이 없어.
모르겠어, 나도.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
왼쪽 들어가야지.
치료해드릴게요.
어, 상대 위도우, 상대 위도우.
위도 있어?
어, 정면에. 그래서 옮긴 것 같은데?
야, 이거 젠야 잡어!
버티고 있어요.
젠야 잡았어! 젠야 잡았어!
오케이.
껐어요.
야, 뒤에 브리 가잖아.
아싸, 메카빵!
우리 라인.
제가 절대 방어야말로 최선의 공격이지.
아, 뭐야, 뒤에 뭐야. 아씨. 아, 뒤에 디바야?
조금 더 강화해드릴게요. 거리를 벌리는 게 좋을걸?
리퍼 온다.
사이에
아, 위도우 왼쪽에.
모두 힘내요.
어,
먹었어.
승리.
수고리.
스고링. 유튜브 좀 올릴게.
어, 그래.
최고의 플레이.
우리 라인인가?
야, 그냥 주워 먹었네.